나 같은 경우 뭔가 그 히말라야에 대한 로망 같은 게 있거든. 그러다 보니 만약에 그 결혼을 하게 되면 뭐 그 신혼여행도 히말라야로 가고 싶은 것도 있고, 그리고 그냥 개인적으로도 좀 가보고 싶은 곳이 언제나 히말라야라고. 근데 알다시피 최근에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잖아. 이런 거 보면 갑자기 뭔가 좀 무서워져가지고, 아, 내가 과연 히말라야를 갈 수 있긴 할까 싶은 생각이 든다는 거지. 왜냐면 예전에도 항상 좀 이런 패턴으로 마무리가 되는 게 있었거든. 어느 날 갑자기 히말라야 가고 싶은 마음이 들어. 그러면은 열심히 좀 찾아보는 거야. 어떻게 갈 수 있는지, 그리고 루트는 어떻게 되는지, 비용은 또 얼마나 드는지, 그리고 쉬운 코스부터 가장 어려운 코스까지 쭉 찾아보기도 하고, 때로는 관련 다큐멘터리 같은 것도 막 찾아보고, 여행 유튜버 영상들도 좀 보고 찾아보고, 그러다 보면 이게 더욱더 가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되는 거야. 근데 언제나 최종 마무리는 이게 좀 포기하게 되는 게 있더라고. 왜냐면 결국에 이거저거 보다 보면 히말라야 사고 영상들을 좀 자연스럽게 보게 되는 것도 있는데, 그걸 좀 보면은 이게 또 도저히 후달려서 못 가겠던 거야. 하지만 그렇다고 뭔가 그런 건 없어. 굳이 뭐 맨 꼭대기에 올라가겠다고 암벽을 탄다든지 그 엄청 위험한 길을 간다든지 이렇게까지 해서 굳이 꼭대기를 점령하고 싶은 마음은 좀 없다고. 나는 그저 적당히 높은 경치를 좀 원하는 것뿐이야. 그래가지고 사실 내가 원하는 정도의 느낌으로는 충분히 안전하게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. 그래서 솔직히 뭐 언젠가는 나 혼자 가긴 갈 것 같아. 근데 문제는 뭐다? 아까 말했듯이 나는 그 신혼여행도 히말라야로 가고 싶다고 했잖아. 그래가지고 과연 이것도 가능할까 싶다는 거지. 근데 이거보다 더 큰, 큰 문제는 뭐다? 뭐긴 빌어먹을. 신혼여행 그 이전의 단계들이 얼마나 많은데, 근데 그걸 다 쌩까고 자빠졌다라는 거. 아무튼 그래가지고 요즘 히말라야 그 사고 때문에 관련 소식들을 계속 보다 보니까 좀 이런 생각들이 들더라고. 갑자기 또 무서워졌어. 근데 충분히 일반인들도 갈 수 있는 안전한 트레킹 코스도 있어서 딱히 상관은 없는데 왜 무섭냐? 왜냐면 나 그래도 뭔가 약간은 욕심이 나긴 하거든. 꼭대기 그래도 한번 좀 올라가 보고 싶은.
그냥 이게 그냥 산도 아니고 히말라야잖아. 그러다 보니 그런 위험한 건 내가 좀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는데도, 아, 그래도 이게 히말라야다 보니까 뭔가 좀 한 번쯤은 도전해보고 싶은 그 남자의 욕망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. 그래가지고 신혼여행으로 히말라야를 가야 된다는 거지. 특히 나는. 그러면 뭐 위험하게 그런 선택은 안 할 테니까 적당히 안전, 안전하게 트레킹 코스로 갈 테니까. 근데 문제는 빌어먹을 모쏠 새끼가 무슨 신혼여행 타령을 하고 있냐고. 그래가지고 히말라야 생각을 하게 되면은 뭔가 내 꼴이 우스워지는 게 있는 것 같아. 왜냐면 자연스럽게 신혼여행이란 키워드가 따라오니까. 근데 뭐 어떡해. 고등학교 때부터 했던 생각인데. 아무튼 그래가지고 갑자기 뭔가 좀 꼴이 우습게 됐다고. 아니 뭐 갑자기는 아닌가. 언제나 우스웠나? 모르겠다.